하나님 말씀 말라기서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말라기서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어, 일 절, 이 절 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일 절, 이 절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였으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자, 말라기서 일 장 마지막 부분에서는요, 하나님이 어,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라고 어, 선언하는 것으로 일 장을 마쳤는데요. 이 큰 임금, 이스라엘뿐 아니라 이방인들도 두려워할 어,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유다의 어, 또 제사장들을 향하여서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어, 너희가 듣지 아니하면, 어, 또 그 마음에 두지 아니하면, 그래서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 준 복을 저주로 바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을 공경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았는데요. 그들을 향해서 다시 한번 어, 두려워하라고, 공경하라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고, 어, 바른 예배 드리라고 지금 권면한 그 권면을 다시 한번 일깨우면서, 그런데 이 권면을 듣지 않으면 너희에게 준 복을 저주로 바꾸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이 자기를 공경하지 않는다고 크지 않은 분도 아니고요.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어, 여러분 하나님이 두렵지 않은 분도 아닙니다. 왜? 온 세상 이방인들도 다 두려워하고 천하 만민이 두려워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제사장들에게 다시 한번 공경하라고, 두려워하라고, 영화롭게 하라고, 내가 너희에게 준 명령대로 어, 다시 돌이키라고 부탁하시는 것은, 여러분 어, 하나님이 그들에게 사실은 빌고 있는 어, 모습처럼 이렇게 보이는 이것은요, 그들이 대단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음, 여러분, 왜 우리에게 이렇게 어, 택함받은 백성에게 빌듯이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어, 하나님이 사랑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부르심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부르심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기회를 다시 한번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 보니까 이 절 하반부에 보니까 어, 내가 이미 저주하였으니 어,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이렇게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복 주기를 원하고 저주하기를 원치 않아서, 복을 저주로 바꾸고 싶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죠. 나를 공경하라고, 어, 나를 두려워하라고. 그런데 여러분, 이미 저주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고 하면 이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실 말씀이 마음에 담겨있지 않은 사람에게서 저주를 돌이킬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축복과 저주의 기준인데요. 그 명령을 어기면서 축복받을 수가 없습니다. 저주를 불러들이지 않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 말씀이 우리 속에 담기지 않는 것 자체가 제일 큰 저주고요. 반대로 이야기해서 말씀이 들리는 것, 말씀이 우리 안에 담기는 것 자체가 사실은요, 현재 어떻게 보이든지 상관없이 제일 큰 축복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기 원하는 축복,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기 원하는 생명력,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기 원하는 기쁨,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평강, 이것을 누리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것이고요. 그 결과 하나님을 경외하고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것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제사장들에게 다시 한번 어, 권면하고 나서는요, 삼 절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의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어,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거역하면서 예배 드리는 것. 어, 종교가, 기독교는 의식 종교가 아니라 말씀 종교라고 계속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말씀 불순종하면서도 의식에 참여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리고 의식에 참여하고 나서는 그것이 공로가 되어서 하나님하고 거래하고 하나님 윽박지르고 협박하는 신자들 많습니다.
정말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고요. 말씀 사랑하는 것이고 말씀 순종하는 것인데, 말씀 알지도 못하고 말씀 관심도 없고 순종하지 않으면서 의식에 참여하면서 큰 소리 치는데요. 하나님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 자손을 꾸짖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의식 종교로 신앙생활하면 다음 세대는 반드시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습잖아요. 저 우리 부모는 왜 저렇게 교회를 다니는지 이해가 안 되거든요. 왜냐고 하면 그런다고 뭐가 바뀝니까? 아무것도 안 바뀌는데. 그리고 여러분, 부모가 좀 종교에 열심하고 나면요, 잔소리는 더 많아집니다. 더 뭐랄까요, 강팍해지고요. 자녀들 다 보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저주를 받을 것이고요. 자녀들이 하나님 떠날 것이고요. 하나님은 그렇게 예배드리는 제사장들에게 희생 제물 가져온 그 제물이 싼 똥을 얼굴에 바를 것이고, 희생 제물의 똥을 영문 밖에 버려서 이렇게 그 버리는 것처럼 그 제사장들도 똥 바른 채로 영문 밖에서 버릴 것이라고 경외하고, 아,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여러분, 말씀의 종교입니다. 말씀이 들려야 하고요. 말씀 순종해야 하고요. 말씀 순종하고 얻는 지혜는 하나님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한편으로는 권면하시고 또 한편으로는 경고하시고 나서 왜 이 같은 말씀을 주시는지 이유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 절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와 세운 언약을, 그 축복의 언약을, 그들에게 주어진 이 축복의 사명, 그리고 그 사명 감당할 때 주어지는 그들에게 임하는 복과 그들을 통하여서 백성들이 누리게 될 복에 대한 언약, 이 언약을 하나님께서 항상 이루어지게 하고 싶어서 이 권면, 이 경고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 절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어, 육 절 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읽겠습니다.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육 절 읽겠습니다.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은 어, 지금 이 언약을 제일 처음에 세웠던 레위인들을 어, 회고하고 있습니다. 언약을 제일 처음에 세웠던 레위인이 누굽니까? 모세가 레위인이고요. 또 아론이 레위인이죠. 어쨌든 이 모세, 아론 같은 또 충성된 레위인들의 모습을 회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언약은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생명과 평강의 언약. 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어, 생명의 언약이라는 것은 그들이 진짜 살아있을 뿐 아니라 생명의 면류관 쓰고 생명의 왕노릇 한다는 뜻이고요. 평강의 언약이라는 것은요, 그들이 근근히 아, 요즘 별일 없어, 아, 이 정도로만 계속 유지되었으면 좋겠어, 이런 게 아닙니다. 평강이라는 단어가요, 성경에서는요, 어, 완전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완전한 평화, 더 이상 더할 수 없는 평화를 어, 누리고 그 평화의 나라를 이루게 하기 위해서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레위인들에게 주셨는데요. 어, 제일 처음 레위인들, 그리고 그 후에도 신실한 레위인들은요, 어, 이 언약을 주신 이유가 하나님 경외하라 하심인 줄 알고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두렵고 친밀한 주님, 내 영혼 떨며 기뻐해, 이 고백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레위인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기뻐하고 섬기는 어, 레위인이 되어지면요, 그 반대급부로 그들에게 육 절에 보니까요, 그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하나님 경외하는 레위인들에게는 하나님이 진리의 법을 담아 주십니다. 자, 그리고 진리의 법이 어, 담긴 사람의 입술에는요, 이 공의가 나오지 불의가 없습니다. 어, 불의란 공의의 반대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어, 자기 말, 세상 말, 악한 말들이 없어지고요. 진리만, 담겨진 진리만 공의롭게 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하나님하고 동행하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완전한 샬롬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우리가 어, 정직한 것 정말 중요합니다. 정직이 무엇이라고요? 말씀이 항상 맞다고 인정하고 말씀 앞에서 자기의 틀린 부분들을 항상 틀렸다고 인정하는 상태를 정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은 모두 죄인입니다. 절대적으로 죄인입니다. 누구나 죄인입니다. 레위인이라고 죄인이 아닙니까? 하나님께 사용받는다고 죄인이 아닙니까? 그런데 모두 죄인인데 정직은 무엇이냐고 하면 말씀의 거울에 드러난 자기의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겸손하게 인정하는 상태를 정직이라고 합니다. 제사장이어도 레위인이어도 하나님 앞에 사용받고 있는 레위인이어도요, 여러분, 이 말씀의 거울 앞에 자기를 비추어서 회개하는 이 작업, 정직의 작업은 계속해야 합니다. 레위인에게 죄가 있는 게 허물이 아니라 레위인이 정직하지 않은 것, 다시 말하면 회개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 앞에 최고의 허물이라는 어, 말입니다. 어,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앞에 정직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 앞에 회개할 줄 아는 사람이었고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고요. 이렇게 살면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는 사람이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나와 있는 이 어, 하나님께서 회고하고 있는 레위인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를 신약시대에는 왕같은 제사장이라고, 다시 말하면 레위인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 되어져서 입술에 진리의 법이 있고 입술에 불의함이 없고 삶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화평이 있고 하나님 앞에서 계속 자기를 어, 고칠 수 있는 정직이 있고요. 내 삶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 돌이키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세우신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이것이 제사장, 이것이 말씀 사역자의 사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해야 하고요, 지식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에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구할 만한 사람이 되어야 하겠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만군의 사자, 여호와의 사자, 하나님의 천사처럼 하나님의 뜻을 어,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것이 제사장의 사명입니다. 이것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움받은 저희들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와 같은 특권에는 의무가 따르고요. 특권에는 심판이 따릅니다. 십 절, 어, 우리 어, 팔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제사장들은 이 하나님의 언약, 레위인의 언약을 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깨뜨리고 도리어 어, 자기만 이 율법에서 떠날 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이 율법을 깨뜨리게 만들고 있었고요. 율법에 거스르는 길을 가게 만들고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 말씀을 맡은 영적 지도자가 말씀 아니라 자기 말 하면서 열심히 하면 많은 성도들을 정말 어, 딴에는 뭐 아멘 아멘 하면서 하나님 위한다고, 그 목사 위한다고 하고 있는 길이 사실은 하나님의 뜻을 심각하게 위배하게 만드는 그런 악행이 되는 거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어, 이런 사람이 너희가 되었다라고 어, 하나님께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자, 어, 우리 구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들에게 임할 심판이 무엇입니까? 구 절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 말씀 지키는 것 누구나 해야 된 최고의 의무일 뿐만 아니라 최고로 자기를 존귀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 말씀 지키지 않고 많은 영혼들을 도리어 율법에서 치우치게 만든 사람들은요, 그 결과 여기 보니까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가장 존귀하게 하는 방법은 하나님 말씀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많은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이끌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를 가장 비천하게 만드는 것은요, 내가 하나님 말씀 깨트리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 떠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다른 영혼들을 어, 많은 사람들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고요, 어, 많은 사람들을 율법에서 치우치게 만드는 것, 이것은 나를 가장 비천하게 만드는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반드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법칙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안 일어난다고 하면 하나님 틀리신 것입니다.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이와 같은 보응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 악한 제사장들에게 부탁하듯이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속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레위와 세운 언약을 지키기 원하시고 하나님은 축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또 말씀 맡은 레위가, 말씀 맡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서야지만 열방의 축복이 자연스럽게 흘러가기 때문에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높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권면하시는 이 마음을 알아서 정말 다시 한번 우리 말씀으로 돌아가고요. 말씀으로 가득 차서 말씀을 흘려보내는 생명의 언약, 평강의 언약을 이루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주님 앞에 나와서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제사장들에게 어, 나를 공경하라고, 나를 두려워하라고, 나를 경외하라고 다시 한번 그 말씀으로 권면하시는 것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축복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그러나 말씀이 임하지 아니하면 이 저주가 임한 것이고, 하나님 영화롭게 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그러나 말씀이 임하지 않으면 이미 수치가 임한 것이기에 다시 한번 부탁하고 있는 주님 앞에서 언약을 어기기를 원치 않는 하나님의 그 귀한 마음 알게 하시고, 하나님 축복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귀한 마음 알아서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입술을 통하여서 진리의 법을 공의롭게 전하는 자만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화평으로 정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진리를 가지고 많은 사람 살리는 사람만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거스르게 하고 하나님 치우치게 하고 많은 사람 앞에서 결국 멸시와 천대당하는 사람 되지 않도록 저를 붙들어 주옵소서. 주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악한 제사장들에게, 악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 경외하라고, 하나님 두려워하라고, 하나님 공경하라고 말씀으로 어, 권면하여 주시는 주님, 나는 너희를 축복하고 싶지 저주하고 싶지 않다고, 그런데 내 말이 너희에게 들어가지 않는다고 하면 이미 저주가 임한 것이라고 하나님 또 어, 경고하고 계시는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맺은 언약을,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어기고 싶지 않아서 우리에게 부탁하실진대 참으로 하나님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하루, 참으로 내 입에 내 마음에 진리의 법이 있는 하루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샬롬을 누리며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회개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이 진리를 보여주며 들려주며 많은 사람들을 죄악에서 돌리, 돌이키게 하는 하루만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말씀 주신 것은 이 말씀 간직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말씀 흘려보내라 하심일진대, 하나님 오늘도 말씀 가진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살아내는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보여주는 사람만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말씀의 길에서 떠나고 많은 사람을 말씀에 거스르고 치우치게 만드는 악한 자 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영화롭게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러나 멸시와 천대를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 모습 되지 않도록 저를 붙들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